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온 냉구입니다. 내일 업로드할 영상에 대해 이것저것 자료를 준비하던 중 조금 전 Quick Preview of blah blah and your long awaited 펭수 card 라는 게시물이 공식 카러플 페이지에 게시되었습니다. 사실 이 페이지는 한국 서버 유저들을 위한 페이지가 아니라 SEA 서버 유저들을 위한 외국인 전용 페이지라서 영어로 설명되는 페이지입니다. 여기가 한국 서버보다 훨씬 일찍 정보가 공개되어서 항상 챙겨보고 있었는데 이번 펭수 관련 preview가 공개되어서 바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영상에서 설명되는 다른 부분들은 넘어가고 바로 펭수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부족한 제 영어 실력으로 들리는 대로 적어봤는데 틀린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And don't forget, we have an awesome new item card, Pengsoo, which you can get from events.
The Pengsoo card has some sweet new abilities, including 100% chance to replace Waterfly with Icefly, which freezes your enemies for longer.
It also has a chance to block normal missiles and quickly escape water bombs.
Peng Bao losers!
조금 빨라서 따라가기 힘들었는데 차례대로 천천히 살펴보면 You can get from events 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이 페이지에서는 시간의 상점을 Chrono Shop, 일반 상점을 shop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시간의 상점이나 일반 상점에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전용 펭수 이벤트로 획득 가능한 것 같고 레전드 카트가 아니라 rare 카트이므로 확실한 건 아니지만 무과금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리고 아이템 카트라서 큰 상관은 없지만 펭수의 스펙을 보면 680, 701, 692, 723, 674로 일반적인 무과금 아이템 카트보다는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능력은 100% 확률로 물파리를 얼음파리로 변경입니다. 은월검에 이은 두 번째 무과금 얼음파리 능력이네요. 두 번째 능력은 일정 확률로 미사일 공격 방어입니다. It also has a chance to block normal missiles 라고만 말했기 때문에 일정 확률인지 조금 높은 확률인지 높은 확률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반 미사일 방어 능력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능력은 물폭탄 공격 재빨리 탈출입니다. 이것 또한 Quickly Escape Water Bombs 라고만 말했는데 보통 물파리, 물폭탄은 세트로 능력을 주잖아요. 물폭탄만 재탈이면 성능이 더더욱 구려질 것 같은데 일단 영상에서 말하기를 물폭탄 재빨리 탈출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펭수의 능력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근데 이거 완전 은월검 아닌가? 능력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 딱 무과금 카트 수준이라서 아무래도 무과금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아요. 자세한 획득 방법은 출시되어야 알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
And one last thing, item solo rank mode is here.
No more troll teammates to mess up your climb!
Check it out in game in our next update.